안녕.
어디 가세요?
안녕, 화폐박물관이에요.
재밌겠다.
야, 오늘 미시오. 지금 현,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거.
주원아, 여기 스탬프도 찍을 수 있대.
어, 진짜?
응.
어디, 어떻게 찍어야 돼? 어디?
어, 안내 데스크에 가면 있대, 주.
이게 스탬프 찍는 거래요. 한 번밖에 못 찍는 건가? 어?
야, 너무 큰 거 아니야?
원래 이거 찍는 건가?
또 와.
여기 옆에 이거, 이런 것도 찍어?
응, 그건 뭐야?
잘 안 찍혀졌어.
오만 원에 있는 분이 누구야?
신사임당.
오.
얘는 세종대왕. 이 사람은 세종대왕.
이분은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분은 세종대왕. 이분은 잘 몰라.
뭐 이렇게 써있네, 글씨가. 뭐라고? 율곡이라고 써있네.
율곡.
오천 원은 율곡이, 천 원은
율곡. 천원? 세계 이, 이왕.
이황.
이왕. 나 뒤에 그 네 개 다 찍을게요.
다 찍었, 아, 그렇게 네 개? 아, 이렇게 스탬프도 찍을 수 있네.
뒤에 찍읍시다.
그게 찍은 게 여기에 있는 거야.
음, 이거는 다 알죠.
뭐라고 했어? 천 원에는 누가 있다고 했어?
가짜, 엄마 가짜겠지?
가짜지. 여기 보기라고 써있잖아.
응. 아, 이거 뭐야? 마빈기 체험?
어떻게 생겼어? 우와, 아, 그래?
이게 은지 책갈피래.
봐봐, 여기 읽어봐. 이거를 읽어봐야 돼, 주원아. 책갈피의 비닐을 벗깁니다.
책갈피의 비닐을 벗깁니다.
투입구에 책갈피가 들어가지 않을 경우
어디 어디 어디요? 그 입구가 어딘데?
입구라고 써있네.
입구가 어디야? 아, 여기야?
어, 이렇게, 이렇게 되게 넣으래. 맞지?
네, 맞아, 이거 끝까지 들어갔어.
어, 들어까지 들어가지. 그러면 그 다음에 핸들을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지.
시계 방향. 시계 방향이 이렇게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되고.
이거 몇 마냥으로.
돌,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끝까지 도, 돌려.
어, 이것도 안 돌릴 때까지 해나 해야 되나 봐.
봐봐. 오, 됐다, 됐다.
우와, 됐다.
봐, 보여줘봐. <laughs> 아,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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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보여줘.
이거 하늘.
오.
예쁘게, 오, 양념이야. 양념.
양, 양념?
양념.
양념치킨?
양면.
어, 이건 뭐야?
이것도 화폐 아닌가?
그렇지.
근데 예쁘게 나왔다, 이거.
이제 어디 갈까? 응.
뭐 다른 거 없나?
자, 이제 주화 역사관에 간대. 아, 저런 거를 저렇게 해서 찍어서 썼나 봐. 이건 뭐야, 주하나? 아, 올림픽 대회 같은 게 있으면 이런 은화 같은 거를 기념품으로 만들거든?
응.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찍는 걸 이런 식으로 찍은 거야. 저기 아빙기로.
그래?
응.
두 개는 뭐 똑같은 거야?
아는 올림픽 대회 없어?
올리브인데 그림까지 있어.
우와, 진짜. 어? 아는 사람 있어?
응? 없어.
<laughs> 이거 봐, 주하나, 이거 월드컵 트로피.
음. 뚜루루루. 제가 이제 가운데 있는 게 제일 커.
어.
뚜루루루.
이거 엽전이라고 부르지 않고, 봐봐, 여기 봐봐. 개원통보, 태평통보, 송원통보, 이렇게.
우와, 이게 엄청 작은가 보다.
음. 사람이 있나 봐. 인물전, 동물전, 이렇게.
이게, 이거 뭐냐?
어, 이런 걸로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기념 주화를. 주한이 기념 주화를 만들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내 얼굴 찍어라.
어, 이건 주한이 아는 거네?
친구 가져왔던 거야.
진짜?
학교에 이거 가져왔었어.
아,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우리 엽전처럼 이렇게 만들었었나 봐. 저거 뭐야? 또 엄마 저거 알- 뭔지 알겠다. 저, 저, 무슨 동물이야?
부엉이.
응, 부엉이네?
안녕하세요. 땅콩 맛이네.
이렇게 녹여가지고 저렇게 만들었네. 봐봐.
머리 봐봐.
응. 이 돈 만든, 만드는 과정이잖아.
엄마가 있는 거 있으면 알려줘.
응?
엄마 있는 거 있으면 알려줘.
응.
집회 역사
음, 다음은 지폐 역사관. 어, 저 이거 읽어봐봐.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네. 지폐 역사.
최초에 발행된 지폐가 있대요.
어. 옛날에 이게, 이게 지폐였다는 거야, 이런 게.
음.
종이, 그냥 종이였네. 옛날에는.
여기 중국 지폐, 일본 지폐, 일본 지폐, 일본 지폐.
일본이다, 일본.
이거 누구 얼굴이야?
얼굴이 여기 읽어보면 될 것 같아.
하나하나 그린 게 아니고 그냥 있는 거야. 대장성이 군, 일본 대장성, 일본 대장성이 군, 군대 생기, 뭐 어쩌고저쩌고.
음.
영어 잘 못 읽어요. 여기,
여기는 어디야?
여기, 여기는 조선은행.
응, 우리,
우리나라.
자, 이걸 어떻게 만들었어?
이거 뭐야?
아까는 엽전은, 어? 거기 안에다가 뭘 넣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서 한 거잖아.
육판 인쇄기.
여기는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해서 한 거야.
음, 막 해보고 싶다.
뭘?
사람들이 있네. 이거 이상인데.
봐봐. 요판 인쇄기라는 거래. 봐봐. 여기서 종이를 주면은 여기서 인쇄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빠지는 거네.
음, 옛날 기능.
찾아봐. 있을까?
이거야?
옛날 돈, 어머, 옛날 돈.
엄마, 여기야?
어, 어.
여기 있던 거, 엄마가?
우리 지금은 뭐, 우리 천 원짜리 지금은 어떻게 생겼어?
이거.
그치?
옛날처럼.
어, 더 옛날 천 원이 있네.
더 옛날처럼?
어.
더, 더 옛날.
더 옛날은 오백 원. 오백 원짜리가 주황이 동전인데 옛날에는 오백 원인가 봐. 뭐, 할 말 있어?
오천 원, 책.
우리는 우리는 이 두 번째 거부터 봤잖아. 저 위에 거 못 봤잖아.
어, 두 명, 그렇지.
어.
엄마, 이건 진짜다. 오천 원.
그럴 수도 있겠다. 다 진짜인 것 같은데?
응.
엄마는 이거 천 원짜리랑 이거 만 원짜리 있어. 봐봐. 오만 원권은 근래에 생겨가지고 옛날 건 없어.
엄마. 엄마, 근데 지금 저런 거 다시 못 바꿔?
뭘.
돈으로 못 바꿔?
바꿀 수 있어. 똑같은 가치야. 옛날 돈이어도. 근데 엄마는 이제 기념으로 가지고 있는 거지.
음. 이게 초직, 초직이?
응.
잘 모르겠네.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얼마야?
이십만 동은, 어, 이십만 동은 나누기 이 하고, 어, 만 원?
이거 적힌 것 같아. 이거 투명하다.
맞아.
또 만져본 거.
나라마다 화폐 그림이,
아빠 내가 찾아볼 거야.
음.
있으면, 그냥 있다고 말해.
음.
어, 은행 거 우리 돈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알려주네.
아, 이런 걸로 만드는 거였어?
어, 이런 걸로 종이를.
여기, 여기 순서가 나오네.
초지기가 여기 뭔지 나온다, 주하나. 초지기.
아, 여기에서 그 만드는 거구나. 응. 여기는 이건 만드는 거구나. 만드는 거.
어, 뭐, 뭐야, 뭐야.
뭐 저기 뒤에 엄청 많네. 엄마 집에 가가지고 보여줘.
봐봐. 여기서 비밀을 알려주는 거야. 이게 비밀이 뭐겠어.
거기,
이거를 그냥 주하나 돈을 복사해서 쓸 수 있잖아.
응.
근데 복사해서 쓰지 못하게 이렇게 비밀을 만들어 놓은 거야, 안에다가.
뭐 이거. 뭐
나중에 이렇게 돈을 이렇게 비춰봐봐. 이런 게 빛에 비추면 잘 보여.
조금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인쇄하면 이런 건 안 나오지. 북한 지폐래.
북한은 왜?
그럼 봐봐.
북한 돈은 어떻게 나와?
뭐가 다, 우리하고 다른 게 뭔가? 여기는, 여기는 오천 원이 제일 큰 건가?
사람이 세 명 있어. 오십 원이 있는데?
오 원도 있어. 이거 요즘이야? 요즘에 이래? 이래?
이천구 년. 이천구 년 개혁.
지금 쓰고 있는 거네.
응.
단위가 되게 작네.
개혁 이전, 이전인데, 이후?
북한은 단위가 작아.
일 원도 있네, 여기에는.
응,
오, 이백 원도 있고.
응.
어? 이백 원 있다고? 저기 이백 원 없잖아, 우리는.
이백 원짜리. 어. 오십 원도 있어. 이거 봐봐. 저 오 원도 있어, 오 원.
오 원은.
그치? 봐봐. 여기 봐봐. 이렇게 잘 보면 이렇게 그림, 얼굴이 있대. 얼굴.
어, 진짜 있네?
어. 얼굴이 있고. 또 그 다음 뭐 있어? 어. 이런 이거 띠지 같은 게 이렇게 해놨대. 또.
저거, 태극기.
아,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저 안에 잘 봐봐. 글씨가 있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있잖아.
어, 진짜네?
그지? 몰랐지?
여기도 있어.
응. 그 다음, 그 다음은 뭐야?
어, 이거 문양 아니고 뭐가 아니야?
응.
어, 오!
응. 만 원, 천 원, 오천 원 한번 해봐.
내가 이제 일단 만 원부터, 일단 만 원부터 넣어볼게.
어.
아, 감별하는 거야?
또 이렇게 돼 있네?
우와.
음, 여기는 왜?
그럼 엄마 돈은 위조가 아니네. 그치?
위, 위, 위조건은 아무것도 안 붙여져 있어.
봐봐, 주하나. 저거 그냥, 그거 줘봐, 그거.
아, 이거 유리 안에 들어있어.
어. 옆에서 봐봐, 그럼. 봐봐. 그냥 종이 출력한 거는 저기 없어. 엄마 거 이거는? 이것도 확인해줘.
천 원? 그건 있어?
이거는 이거 뒤에 뒷면이고
뒤로 돌아봐. 오, 있다, 있다, 있다.
여기에는 집이 있네.
응. 그래? 응, 그럼 오천 원은.
오천 원이 제일 기대돼.
기대돼?
혹시 이게 나오는 건가?
응, 봐봐, 봐봐, 봐봐.
이거 그냥 봐볼게 일단.
응, 그냥 보면 잘 몰라.
음, 여기 이게 무슨 뭐, 뭐 여기 이상한 투명한 거 있긴 한데 이게 무섭지만
사람 뭐 얼굴 있어. 응, 응. 우와.
무슨 문양도 있어.
응. 엄마 돈은 다 위조가 아니네, 그럼?
근데 이건 또 뭐야? 지폐 속에는
어, 아까 봤던 거 기억, 니은.
어, 기억니은 얘도 있어?
지폐 넣어봐, 여기.
어, 누가 쳐봤어. 이렇게 됐어.
확인해보래.
어.
봐봐.
자, 이거 만 원짜리 하고 넣어봐, 주하나.
음, 만 원짜리를 넣으라고?
응, 봐봐. 뭐, 숨은 그림 한번 찾아봐, 주하나. 알려주지 않은 거. 옷깃에 있어? 여기 옷깃에 보면은,
응.
옷깃에 봐봐, 옷깃에.
어? 여기 이런 거 있다.
응, 그래, 그런 것도 있네.
<laughs>
저 옷깃을 봐봐. 기억, 니은, 디귿, 니은 있나? <laughs> 아니, 콧구멍 보지 말고.
안녕하세요.
또 웃기.
어, 여기 있다.
있어?
여기.
어,
잠깐만.
있네.
동전.
다른 거 있는데.
우표, 우표네, 우표. 주한이 우표 편지 붙여본 적 없지?
탈출, 탈출할 때 그, 그, 이거, 탈, 그거 같아.
팔팔. 또 이거 실 그런 건가?
어, 유치한 거야.
유치? 이건 뭐야?
엄마.
아, 지역 상품권 같은 것도 있고.
엄마 핸드폰 줘봐. 응, 엄마 후레쉬 해보자, 우리. 아니, 건본이구나.
아, 이거는, 어. 야, 우리 진짜 지폐 말고도 상품권도 있잖아.
아이돌? 방탄소년단 십 주년.
방탄소년단 몰라? 비티에스.
알아. 이거 뭐야?
손흥민 화폐도 있네.
그러니까. 방탄소년단.
주한이도 유명해져서 주한이 화폐, 주한이 화폐를 만들어봐.
이거 무슨 메달이야?
메달.
도대체
아니면 메달을 하나 따든지. 무슨 메달 딸 거야?
나?
어.
K, 케이엠에이.
<laughs> 그건 수학이고. <laughs> 우와, 귀여워.
야, 얘는 뭐야?
어, 얘 다 떨어졌어, 이거.
어?
뭐야, 배칠이야.
이거 뭐야? 대훈장.
재훈장.
응.
베트남?
베트남 있고, 일본.
만동.
일본도 봤잖아.
응.
일본 돈도 만져본 적 있지, 그치?
필리핀.
어, 필리핀은 근데 좀 뭔가 우리가 갖고 있었던 거랑 다른 것 같은데?
해. 어, 달라. 옛날, 이거 뭐야, 이거.
아, 필리핀 돈이 바뀌었어. 맞아.
태국도 바뀌었어.
옛날 돈이네. 그래?
태국은 내가 옛날에 십 년 전에 갔을 때 이 그림 아니었는데 바뀌었나 봐.
응?
수영난 사람 그림이었는데.
응. 달러도 만져봤잖아.
응, 맞아.
다 본 것 같은데?
아까 찍었던 그 사, 그, 이거 그 스탬프들.
아,
그거랑, 이거 그 아까 그, 응.
이거 뭔가 기념품도 되고 좋다, 그치? 응.
옛날 엽전.
응, 저기 뭐야? 응.
엽전도 있고.
응.
이거 창문 다, 아, 이거 창문 엽전이야?
어, 그러네. 재밌었어?
응. 지금 여기 와봐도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추천할 만한 곳이야?
어, 이거, 이거가 좀 <laughs> 비싸긴 해요.
천 원인데 뭐. 그 엄마 돈으로 했잖아.
조용해.
<laughs>
저기 와봐 좋을 것 같아요.
누가?
어, 친구들이요.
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예.